이제 우리 요한복음 17장 새롭게 시작합니다. 한 달을 넘지 않고 이 17장을 그 안에 딱 마무리하기를 기대하면서 제가 그렇게 마음을 먹고 있는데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부터 살펴보게 될 이 요한복음 17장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예수님이 하셨던 기도를 그대로 적어 놓은 말씀이지요. 이 본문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 예수님이 무엇을 어떻게 간구하셨는가 하며 우리가 기도를 예수님에게서 배울 수 있겠지요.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은 기도하신 내용이지만 이 기도 자체가, 기도의 내용 자체가 또 우리에게 복음입니다. 기도 속에서 우리는 또 복음의 진리를 만나게 되지요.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절 말씀을 보시면 앞부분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이 말씀을 하시고 이렇게 기록했지요. 이 말씀이라는 것은 앞에 나와 있는 전체적으로 요한복음 13장부터 시작해서 16장에 이르기까지 이어진 예수님의 가르침을 포함하는 말입니다. 13장에서 시작이 되었어요. 십자가를 앞두시고 이제 제자들과 떠날 것을 준비하시면서 끝까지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랑으로 그리고 많은 말씀으로 제자들을 가르치셨습니다. 그 가르치심이 끝난 후에 예수님은 기도를 시작하시죠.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 17장이 끝나고 18장이 되면 예수님은 잡혀가시게 됩니다. 이 긴박한 순간에, 마지막이 진짜로 코앞에 다가온 이 위급한 순간에 예수님은 다른 것 아니고 기도하셨습니다. 우리 같으면 이제 마지막이 얼마 남지 않은 이 위태롭고 긴박한 순간에 기도를 하고 있으면 어떻게 하나 이렇게 생각할지 혹 모르겠습니다. 아니 어쩌면 이런 상황과 이런 순간을 만나면 기도해야겠다라는 생각조차도 품지 못할지도 모를 것 같아요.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명확해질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무엇이 명확합니까? 우리의 삶을 이렇게 들여다볼 때 다른 어떤 것보다도 내가 기도하고 있지 못하다라는 이 사실 외에는 어떤 것으로도 마음에 염려가 되지 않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상황이 있고 염려할 만한 삶의 형편도 있지만 사실 그것이 우리를 짓누르고 그 상황과 환경과 조건이 우리를 아프게 하는 것은 사실 그 일을 놓고 충분히 기도하지 않음 때문 아닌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이지요. 내 기도가 아직 충분하지 못하구나 하는 것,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유일한 미련이요, 유일한 근심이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그렇지요? 기도하지 않음이지 우리의 환경 때문이 아닌 것을 우리는 다시 마음에 잘 정돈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신데 예수님께서도 그 분주하고 그 고된 3년의 공생애 사역 사이사이를 아주 촘촘하게 기도로 채워가셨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기도로 채우고 계십니다. 무엇을 보여주고 계십니까? 사람이 이 육신을 짊어지고 사는 동안은 기도 없이는 절대로 살 수 없다. 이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지요. 정말 그렇습니다. 육체를 지고 있는 동안은 기도해야만 살 수 있습니다. 안 된다, 안 주신다, 이렇게 하지 말고 더 구하십시오. 더 많이, 더 간절히, 더 오래오래 구하십시오. 충분히 간구하고 지나치다 싶게 느껴질 만큼 구하십시오. 아직도 우리의 마음에, 아직도 우리의 삶을 조정하는 기준과 내용 속에 기도하지 못할 이유가 그렇게 많다라고 하는 것은 거꾸로 놓고 보면 아직 하나님의 도우심이 그만큼 절박하지 않다라는 의미가 될 수 있겠지요. 우리가 한 번, 두 번 기도하고 하기로 정했던 그 자리, 그 시간을 놓치고 실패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지 않은 채로 하루가 지나고 한 주가 지나고 한 달이 지나도 괜찮다라는 것은 하나님 없어도 한 주를 살 수 있고 하나님 없어도 한 달을 살 수 있을 것 같은 우리의 속마음이 드러나고 있는 표시입니다. 안 주신다, 응답하지 않으신다, 이렇게 하지 말고 내가 예수님만큼, 정말 예수님만큼 기도했는가, 이걸 돌아봐야지요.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기도의 방식대로 기도하고 있는가? 예수님이 기도하셨던 내용대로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잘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지나는 삶의 자리가 척박하고 고되고 궁핍한 시간을 지나고 있는 것, 우리에게 기도를 훈련하고 배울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훈련의 시간이지요. 정말 내 속에 하나님, 하나님 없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하는 그 믿음이 살아있는 표시는 우리의 기도 생활을 보면 틀림없이 확인할 수 있지요. 오늘 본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믿음의 눈을 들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입을 여십시오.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예수님처럼 한마디라 할지라도 우리의 온 마음을 다 담아서 아버지를 부르십시오. 우리의 기도 가운데 그 외침과 부름 가운데 들으시고 임재하시고 도와주십니다. 예수님께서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무엇라 말씀하셨습니까? 1절 뒷부분이지요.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기도의 첫 번째 기도 제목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간구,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영화롭게 한다, 이 표현이 익숙치 않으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아버지께 영광이 되도록 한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영화롭게 한다, 또는 하나님 아버지에게 영광이 되도록 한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제일 가는 첫 번째 목적입니다. 소요리 문답 1문이죠. 기억하십니까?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입모양이 잘 안 보이시네요. 잘 모르십니까 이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첫 번째 제일 가는 인생의 목적입니다.
제가 청소년 시절이었던 걸로 기억이 돼요. 이 소요리 문답을 제일 처음 듣고 배웠을 때 인생의 제일 첫 번째 되는 목적이 많을 수 있는데, 커서 뭐가 되기도 하고 뭐가 되기도 하고 많을 수가 있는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첫 번째 목적이다. 이게 잘 이해가 안 됐습니다. 옛날에 청소년 시절에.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우리를 이용하시나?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의 걸음은 하나님 영광을 위하는 것 말고는 아무 가치도 의미도 없는 건가? 이렇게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말씀드렸지만 제가 신앙생활을 그래도 나름대로 모범적이어 보일 만큼 열심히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 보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생각이 문득문득 들면, 아, 이렇게 불신앙적인 생각을 하다니 그러면서 떨쳐버리고 떨쳐버리고, 아니야, 아닐 거야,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겠지 하면서 지나갔지만 그때 그 시절 짧은 순간이지만 문득문득 그런 마음이 제 안에 있었지요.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는 일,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이 무언지를 제대로 몰랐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였습니다. 2절에 나오죠. 2절 말씀을 보시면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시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뭐라고 기록되어 있지요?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첫 번째는 저와 여러분에게 영생을 주시는 일입니다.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일을 하나님이 그만큼 원하셨고 우리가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는 삶을 그만큼 하나님은 기뻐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택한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영생을 얻는 일을 보실 때 우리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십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선물을 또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손주들에게 선물을 줄 때 의무감으로 억지로 하지 않습니다. 혹시 그런 분 계십니까? 안 그렇잖아요. 그죠?
기쁨으로 기꺼이 합니다. 기쁨으로 하기 때문에 뭘 줄까 고민하고 뭐가 이 아이한테 더 만족이 될까 고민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선물을 주면 그만큼의 가치 있는 선물을 돌려받기 때문입니까? 아니죠. 왜 기쁨으로 선물을 줍니까? 그 선물을 받고 그렇게 해맑게 좋아하는, 기뻐하는 모습이 부모에게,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기쁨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얼마 전에 저희 아이들이 생일이어서 이렇게 편지를 써서 줬습니다. 큰아이는 어떤 제가 썼던 어떤 표현에 이렇게 막 감동을 하고 눈물을 흘리고, 또 둘째 아이는 또 달라요. 참 달라요. 둘째 아이는 또 제가 썼던 어떤 표현 중에 또 딱 꽂혀서 편지를 읽다가 얼른 그 편지를 들고 쪼르륵 달려가서 엄마에게, 엄마 아빠가 나에게 이 표현을 썼어 하면서 자랑을 합니다. 그렇게 기뻐하는 모습, 그렇게 선물과 편지와 사랑에 반응하는 모습을 부모는 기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게 어떤 마음인지 다 아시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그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시겠습니까? 우리에게 영생 주시기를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하나님의 마음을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 영생을 얻음을 알고 그 영생을 누리고 그 영생 안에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실 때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늘에서 얼마나 기뻐하시는지를 떠올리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것을 위하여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이것을 위하여 아들에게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아들에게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지만 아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권세를 오직 하나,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들이 영생을 얻는 일, 이 일에 다 쏟아 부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사랑하신 선물, 영생 받으셨습니까? 여러분 안에 있으십니까? 감사하셔야 됩니다. 정말 정말 크게 감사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삶의 염려도, 우리의 삶의 근심도, 때때로는 낙심과 좌절과 원망과 미움도 다 집어삼킬 수 있을 만큼 영생을 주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의 크기가 점점 더 커져야 합니다.
우리가 간절히 우리의 삶에 매듭지어진 부분을 놓고 간절히 기도할 때 그 막힌 부분을 하나님이 열어주시고 응답해 주시잖아요. 그럴 때 얼마나 기뻐합니까? 그렇죠? 세상 다 얻은 것 같은 감사가 있지 않습니까? 하물며 우리의 일생에 작은 매듭을 열어주신 것도 그렇게 크고 기쁘고 모든 것을 얻은 것만큼 감사한데, 아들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에게 영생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해야 그 영생의 크기에 어울릴 만한 감사가 되겠습니까? 우리에게 감사하는 마음이 없고 감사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부요한 마음이 우리에게 없는 것, 아직 영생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영생이 무엇입니까? 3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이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3절입니다. 시작. 영생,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3절을 보기 전에 여러분이 무엇을 떠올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가장 쉽게 우리가 떠올리고 또 이해하고 있는 것이 천국이죠. 천국. 죽었지만 육체의 장막을 벗었지만 우리의 존재가 소멸되어지지 않고 우리의 영혼이 천국에 가는 것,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것, 이것을 영생이라고 우리가 이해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틀림없이 정확하지요. 그러나 또 다른 의미도 있습니다. 영생이 시간의 길이로서 영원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이 영원이라는 단어가 질적으로 이 땅에 있는 것과 다르다는 질적인 차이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영원에 속한 생명, 영원한 존재이신 하나님께 속한 생명이라는 의미로 성경은 영생을 표현하기도 하지요. 두 가지 의미가 다 들어 있습니다. 그러나 영생이 시간적인 의미만 있었다면 그냥 죽지 않을 것이다. 죽어도 천국에서 다시 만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주님은 또 성경은 일관되게 생명이라는 단어를 꼭 사용합니다. 생명을 주셨습니다. 이 땅에 속하지 않은 생명, 엄마 뱃속에서 태어날 때 가지고 나오지 못했던 생명, 그때 가지고 나왔던 육체의 생명과는 다른 또 다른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늘에 속한 생명이지요.
그래서 영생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3절 말씀이지요. 또 영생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안다라는 말은 공부를 해서, 성경 공부를 해서 머릿속으로 이해한다라는 의미만 포함되어 있는 게 아니지요. 겪어봐서 아는 것입니다. 겪어봐서 아는 것. 관계 안에서 인격적으로 아는 것. 이게 머리로 아는 것과 관계하고 경험해서 아는 것의 차이를 제가 처음 깨달았을 때, 청년 시절에 그때 저를 지도하셨던 청년부 담당 목사님이 이런 예화로 이 아는 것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때 제 마음에 참 이 새로운 깨달음이 활짝 열리는 그걸 경험했습니다. 예화는 특별하지가 않은데 요즘은 잘 못 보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그 문에 보면 학교 갔다 돌아오면 집에 두세 개씩 꼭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로 우리 A4 용지 절반만한 피자집 전단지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거 아십니까? 네. 아, 부산에도 있었군요. 네. 혹시 부산에는 그런 게 없었으면 어떡하나 걱정하면서 예화를 <laughs> 준비했는데 그분이 그렇게 예를 드셨어요. 피자 전단지를 다 차곡차곡 모아서 어떤 사람이 피자를 연구하는 겁니다. 피자에는 어떤 종류의 피자가 있고 가격은 평균적으로 얼마고 거기에는 토핑이 무엇이 올라가고 레시피는 무엇이며 재료는 무엇이 되는지 쫙 연구를 합니다. 사람들 앞에서 피자에 대해서 설명하고 발표도 합니다. 이런 피자는 이렇고 저런 피자는 저렇고. 그러면 사람들은 아유, 피자 박사다 이렇게 감탄하겠지만, 그러면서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여러분, 이 사람이 피자를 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피자를 안다라고 말할 수 있지요라고 제 마음속으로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이제 목사님이 이렇게 설명하신 거죠. 아무리 피자에 대해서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어도 피자를 먹어본 사람이 해줄 수 있는 말은 할 수 없을 겁니다. 먹어본 사람이 제대로 피자를 안다 말할 수 있지요. 이 예화를 듣는데 그동안에 제가 신앙생활했던 이 여정이 이렇게 딱 정리가 되는 거죠. 머리로 공부해서 설교로 들어서 머릿속으로 이해하고 성경 어디에 어떤 내용이 있구나 하는 정도로는 내가 알지만 그것이 다가 아니구나. 그것을 통해 경험하고 인격적으로 만나서 아는 또 다른 앎이 있구나.
모태신앙으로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하지만 특별한 은혜와 변화를 경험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구나 하는 것을 처음 깨닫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위로가 되던지요. 명확하게는 모르지만 그것 말고 무언가가 있다는 사실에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영생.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땅을 사는 동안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날마다 날마다 그분과 교제하며 동행하며 함께 걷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낙심 중에도 좌절 중에도 그분과 동행함으로, 그분과의 사귐으로 이 영생의 생명력으로 일으킨 받으며 하나님을 기뻐하며 살기를 원하시지요. 그렇게 영생의 소유와 영생의 누림이 여러분 가운데 있으십니까? 아직 없다면, 아직 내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다면 예수님을 이제부터라도 믿겠습니다. 고백, 여러분의 입술로 고백하십시오. 그렇게 고백하는 믿음 속에 영생을 주십니다. 영생을 누리는 삶에 뚜렷한 표시가 있습니다. 6절 말씀인데요. 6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 말씀 시작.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택하셨습니다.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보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생명의 길을 얻고 영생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할 때도 있고 못할 때도 있지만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는 삶을 살게 되지요. 생명입니다. 그냥 좋은 어떤 것이 아니고 생명입니다. 이 영생이 우리 가운데 주어질 때 없었던 의지와 열망을 일으켜 주시지요. 하나님과의 사귐 속에서 우리의 존재의 의미와 가치를 찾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사귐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갑니다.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무엇을 싫어하시는지 알게 됩니다. 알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나의 소원이고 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 나에게도 미운 일이 되는 그것이 영생의 표시이지요. 말씀을 순종하게 됩니다. 하나님 안에서 영생 얻은 자의 감사, 기쁨, 열매, 우리의 삶에 회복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영생을 얻기 전에 어떤 깨어진 삶의 흔적을 이미 내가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끝자락까지 가보십시오. 깨어졌지만 그 깨어짐을 어떻게 만회하시는지, 깨어졌지만 그것을 어떻게 새롭게 빚어 가시는지 생명을 누리는 이 삶 안에 우리는 반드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그 아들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십자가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이 생명, 모든 것을 다 쏟아 이루신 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주심으로 우리에게 영생을 선물하셨습니다. 작은 것이 아닙니다. 이 땅을 살면서 이 땅에 속한 그것들 때문에 잃어버린 소망, 이 땅의 것들 때문에 잃어버린 기쁨을 회복시키지 못할 만큼 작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수치와 고난 다 당하시고 죽으심으로 이루어 놓으신 이 선물 영생, 오늘 우리의 삶을 힘있게 일으키고 모든 삶의 자리가 주님을 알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의 걸음으로 바꾸시는 역사, 여러분 모두의 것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